어, 지금부터는 그 어, mutual inductance, mutual inductance, mutual inductance 알아봅시다. Mutual inductance. 어, 이번 그 전기회로 일의 그러한 그 어, 수업의 범위는 요거 mutual inductance 끝까지 하는 것으로 예, 저희 마무리합니다. 자, 어, 상호 인덕턴스인데 그냥 인덕턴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여러분들 실험 시간에 봤죠? 지금 실험 시간에 뭐 심볼은 이런 식으로 되지. 인덕턴스, 인덕턴스, 여기 인덕터, 흐른 전류, 양단에 걸린 전압, V는 L 디티분의 디아이. 어, 이게 이제 우리 실험 시간에 했던 예, 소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거다. 뭐 이렇게 해서 사실 인덕터인데 예, 상호 인덕턴스도 뭐냐 이게 상호 인덕턴스. 인덕터 인덕턴스인데 여기 L인데 지금 상호 인덕턴스도 뭐냐 이게 무슨 얘기야. 예. 자, 우리가 이제 뭐 여기 코어에 있어, 코어. 코어에 코일 하나 감았어요. 코어에 코일 하나 감았어요. 여기 양단에 걸린 전압이 있고 여기 흐르는 전류가 있고, 전류가 흐르면 이제 전류가 흐르면 어떻게 돼요? 전류가 흐르면 이 내부에 자계가 발생해서 이 코어 통해서 자계가 이렇게 흘러. 전류가 이제 물론 교류가 흐르면 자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인덕턴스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코일을 감아가지고 그 전류를 흐르게 되면, 예, 그러면 이 코어 내부에 자계가 이렇게 자계가 이렇게 발생해가지고, 예, 이제 이거 하나하고 이렇게 하나만 있으면 self inductance 끝나 그냥. 근데 여기 이제 코일 하나 또, 또 감겨가지고 여기에 전류 흐르면 여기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자계가 여기 코일에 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인덕턴스가 단순하지가 않아. 이렇게 되면 한 코어에 우리가 이제 코일이 예, 두 개가 연결했을 때 어떤 어떤 그 전기기 어플리케이션 이런 게 있냐면 transformer죠. 우리가 도란스 뭐 transformer라는 게 있잖아요. 변압기라는 게 변압기. 변압기 들어봤죠. 변압기. 변압기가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이제 변압기에 대한 공부를 하기 하려고 위해서는 쭉하니 예, 요 얘기를 갖다가 지금 우리가 이제 예, 이해해야 돼. 이 부분 갖다가 예, 이제 먼저 패러데이 법칙이에요. 패러데이 법칙. 패러데이 법칙 뭐냐? 패러데이 법칙은 The induced voltage In the coil is proportional to the time rate of change of flux and the number of turns N in the coil. 네, 브이 원, 엔 원, 네, phi one, the total flux in coil one. 음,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한번? 페라데이 법칙은 뭐냐? 페라데이 법칙은 어, 코일에, 코일에서 유기된 전압. 이런 코일의 유기된 전압은 에, 무엇에 비례하느냐? 여기 이제 코일의 감은 수가 이제 N이야. 엔 원. 감은 수가 엔 원이에요. 감은 수. 이 코일의 감수, 이 코어의 감은, 코일의 감은 수가 엔 원이야. N, 엔 원 턴. 그 다음에 코일 양, 양쪽에 유기된 전압이 브이 원. 그 다음에 이 코어의, 코어의 자속이죠, 자속. 이게 자속이에요, 자속. Flux, 자속. 이 자속. 이 자속인데, 이 자속의 시간적인 변화율에, 시간적인 변화율에 비례한다는 거예요. 비례상수는 엔 원이고. 자, 이거, 이거 한번 정리해 봅시다. 무슨 얘기냐? 지금 코어에 코일을 감았어. 코일을 감은 상태에서 그 코일 감은 턴수가 엔 원이야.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자계가 시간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면 이 안에 있는 코어에 흐르는 자계가 시간적인 변화를 일으키면 그 시간적인 변화에 비례하고 감은수 엔 원에 비례한 유기전압이 발생한다. 이게 패러데이 법칙, 패러데이 법칙. 패러데이 법칙.
그래서 보면은 유기된 전압 브이원은 코일의 감은수 곱하기 저 자속의 코일 원의, 코일 원에서의 total 자속이 full phi one인데 phi one 시간적인 변화율의 예, 그 곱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게 빨리빨리 시간적으로 굉장히 빨리 바뀌 변화를 하거나 감은수를 많이 하면 전압이 커, 커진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예, 코일 원에서의 total 자속이라고 하는 거, total 자속 phi one, phi one은 phi one one 플러스 phi one two. 그래서 phi one one은 또 뭐냐고, phi one two는 뭐냐, phi one one. phi one one은 뭐냐? The flux in coil one produced by the current in coil one. phi one two, the flux in coil one produced by the current in coil two. 자, 코일이 지금 코일이 두 개 감겼다고 생각해요. 두 개. 코일이 두 개 감겼어. 코일이 두 개 감기면 이 코일의 내부에 있는 코어에 흐르는 자속은 두 가지의 합이에요. 첫 번째, 어떤, 어떤 자속이 있냐면 요 놈의 전류가 흘러가지고, 여기 전류 흘러가지고 자속이 생기는 거하고 여기에 전류가 흘러가지고 자속이 생기는 것이 두 개 합쳐져 가지고 자속이 이 안에 발생해. 이, 이게 결국 코일 원에 이거 되겠네요. 이거 코일 원에 쇄교하는, 코일 원에 지나가는 그런 total 자속은 이 전류에서 발생하는 자속과 이 전류에서 발생하는 자속의 합에 의한 자속이 여기에 에, 쇄교한다. 이 내부를 관통한다. 이런 뜻이야. 이게 보게 되면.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여기다가 이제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무슨 식이야, 이게 식이야, 이게. 이 식이네. 이 식. 이 식을 이 식에다 집어넣어봐요. 이 식에다 이 식에 집어넣으면 뭐예요? 브이원은 엔원 디티분의 D phi 원은 엔원 디티분의 D phi 십일 플러스 엔원 디티분의 D phi 십이 이렇게 되지. 이거에다가 얘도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그러면 좀 지울까 이거? 자, 여기서 여기서 에, 자속, 네, 자속에 대한 얘기 좀 해야 돼. 자속. 자, 에, 한번 이거 볼까요? 에, 전기계, 자기계. 자, 전기계에서 우리가 제일 흔히 사용되는 그런 식이 바로 뭐였죠? 옴 법칙. 이거 의미를 알겠죠? 여기 이제 이게 기전력이야. Electromotive force. 기전력이야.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이제 원천이다 이게. 어떤 의미? 배터리 같은 거, 건전지, 그 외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오 볼트짜리. 여러분 이제 실험실에서 하는 그거 있잖아요. 디씨 regulator. 어? 거기 보게 되면 거기 뭐가 있어요? 거기다 우리가 오 볼트짜리, 칠 볼트짜리 증류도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십오 볼트, op-amp 같은 거 양쪽에다 플러스만 십오 같은 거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우리 power supply 해가지고 하잖아요? 이게 전압이야. 그러면 저항에 따라서 우리가 전류가 흐를 거다. 물론 전자가 흐름에 우리가 전류라고 하는데 암페어 저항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자기계는 어떻게 돼요? 자기계는. 자기계는 전류에 해당되는 놈이, 전류에 해당되는 놈이 뭐냐? 자속이야, 자속. 자속. 자속이 자속. 그러면 어, 저기 저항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뭐냐? 저항에 해당되는 부분이 예, 자기 저항이다, 자기 저항. 자기 저항이. 그러면 어, 전압이라고 하는 기전력에 해당되는 부분이 뭐냐면 기자력이다, 기자력. Magneto motive force, motive force. Magneto motive Force. 기전력, 기자력이다 이게. 자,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예, 따져보자 이게. 그래서 이제 기자 여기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기자력은 감응수 곱하기 전류인데, 감응수 곱하기 전류인데, 예. 자, 여기는 이제 이 전압에 해당되는 기자력은 우리가 이제 전류에 비례하고 감응수에 비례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생각해 볼까요? 네, 초등학교 때 어, 선생님한테 과학 시간에 이거 했었어요. 대못, 크단 대못 있잖아요. 대못하고 그 다음에 니크롬선하고 그다음에 건전지 같은 거 주고 난 다음에 전자석을 만들라고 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전자석. 그래서 전 어떻게 하냐? 먼저 큰 대못을 갖다가 불에 달고, 달고 난 다음에 그 물에다 집어넣으면 이제 이게 이제 강철되니까 물에 드는 게 아니라 그냥 공중에 이렇게 식혀. 그다음에 불에 달고 식히고 이렇게 하면 이게 결국 뭐냐면 순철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어떻게 되냐면 자기적 특성을 좋게 만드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 종이를 테이프 감, 종이 테이프를 감어. 그 다음에 코일을 막 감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건전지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자석을 만들면 쇳가루 같은 거 많이 갖다 놓고 나면 이렇게 하면, 예, 거기서 실험, 첫 번째 실험, 예, 건전지를 직렬로 많이 연결할수록 쇳덩어리, 쇠가 많이 붙는다. 병렬로 건전지 많이 연결해봤자 별로 똑같다. 예, 쇳가루는. 그다음 코일을 감으면 많이 감을수록 쇳가루가 많이 붙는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전자, 전자석의 어떤 자기적인 특성에 의한 저기, 예, 자력을 세게 하기 위해서는 건전지를 직렬로 많이 할수록, 그 다음에 코일을 많이 감을수록 많이 붙는다. 이게. 코일을 많이 감는 게 바로 턴수. 그 다음에 건전지 많이 하면 전압이 높아져서 전류가 많이 흘러. 그래서 기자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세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코일을 많이 감고 또 절, 코일에 흐르는 전류를 갖다가 키워주면 우리가 자석, 자력 힘이 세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자력이. 자, 그러면 거기에 자속이 흘러. 자속이 흐르고, 근데 자기 저항은, 자기 저항은 공기는 지금처럼 전기적으로 부도체죠. 전기적으로 부도체야. 자기도 굉장히 자기 저항이 커. 공기도 굉장히 커. 예, 공기는. 예. 그러면 여기서 자기, 여기 전기에서 저항을 잘 작게 하고서 어떻게, 어떻게 해? 저기, 작게 하고서는 우리가 금, 은, 구리 같은 그러한, 예, 저항이 작은 도체를 사용하면은 바로 자기 저항이 줄어들겠죠. 여기서는 자기 저항을, 예, 전기 아니라 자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예, 포항제철 같은 데 보면은 쇠, 쇠, 쇠죠, 쇠. 쇠에다가 니켈, 크롬, 뭐 마그네, 망간 이런 게 특수강을 집어넣어 가지고 바로 자성체, 자기 성질을 높여주는 그러한 강자성체를 만들어줘요. 그럼 자기 저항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어쨌거나 그런 느낌이야. 여기하고 이런 느낌 서로 비교해보면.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게 바로 뭐랬어요? 파이가 파이가 flux, 자속이 자속. 그러면 이게 R이 자기저항, reluctance. Reluctance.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저항 역수는 뭐였었죠, 우리가? 컨덕턴스라 했잖아요. 여기 자기 저항의 역수는 뭐였다고요? Permeance래, permeance. P라고 돼 있어요. P라고. 자기, 자기 저항의 역수래. 그래서 permeance예요. Permeance라고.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아까 어디 있었죠? 파이 원만. 파이, 파이 원. 파이는 뭐였어? 파이는. 파이는, 여기서 여기 파이는 이거였거든. 이게 R이 뭐예요? Permeance니까 이게, 이게 뭐 P자리 N, I 이렇게 permeance 이렇게 나오죠. one one은 뭐냐? 이게 아까 뭐였어요? 이게? 첫 번째 코일이 첫 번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첫 번째 코일에 미치는 그러한 영향을 미치는 자속이에요. 자속은 첫 번째 코일의 감응수, 첫 번째 코일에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첫 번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첫 번째 자속에 미치는 그러한 permeance. 파이 원 투. 두 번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첫 번째 코일에 미치는 자속이거든. 두 번째 코일의 감응수, 두 번째 코일에 흐르는 전류, 두 번째 코일에서 첫 번째에 미치는 permeance. 이거다 이게. 여기가 사백십.
사 번식을 삼 번식에 대입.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다, 여기다, 이거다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브이원은 엔원의 제곱 permeance 일 일 디티분의 D 아이원 플러스 엔원 엔투 permeance 일 이의 디티분의 D 아이투. 그러면 요거 우리가 상수거든, 상수? 상수를 엘십일, 요 상수를 엘십이. 그러면 요게 self inductance예요. Self inductance. 네. 이거 self inductance 브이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다 쓰게 되면 브이원은 엘십일 디티분의 디아이원, 엘십이 디티분의 디아이투. Mutual inductance, mutual inductance. 이게 self inductance. 말을 표현해 볼까요? 어, 만약 이 경우 이 차 측에 전류가 없으면, 이거 없어져. 이 차 측에 전류가 없으면, 어? 이 차 측에 코일, 코일, 코일에, 코일이 없으면 일 차 측에 이거 하나 그냥 V는 엘 디투 디아이야 그냥. 근데 예, 첫 번째 코일에 걸린 전압은 첫 번째 코일에 흐른 전류에서 발생하는 유기전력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일에서 발생하는 전류에서 생기는 그런 첫 번째에 미치는 그런 영향까지 합쳐가지고, 왜냐면 코일이 두 개 쪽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첫 번째, 두 번째가 첫 번째 미치고 첫 번째 첫 번째 미치고 이런 얘기예요. 그게 셀, 저, mutual inductance라는 게 뭐예요? 자기가 아니라 다른 코일에서 발생한 전류가 자기한테 미친 영향 때문에 생긴 거지. 지금처럼 mutual inductance다. 마찬가지로 브이투. 브이투도 똑같은 방법으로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죠. P의 이십이 디아이투 플러스 엔원, 엔투의 P의 이십일에 디아이원 엘이십이 아이투. 요거가 엘이십이, 여기가 엘이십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예, permeance 일, 이는 permeance 이, 일. 이게 이에서 일에 미치는 permeance나 일에서 이에 미치는 permeance는 항상 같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한 대로 예, mutual inductance라는 게 어떤 부분이에요? 여기 mutual inductance 요 부분이지, 요 부분이지. 예, mutual inductance 같아 항상. 엘 일, 이나 엘 이, 일이 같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M이라고 표시하는 표현해. 그 다음에 엘원만은 그냥 엘원, 여기 엘이십이는 그냥 엘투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표시를 해버려 그냥. 그래서 정리해보면, 정리해보면은, 예, 브이원은, 브이원은 엘원 디티분의 D 아이원 플러스 M의 디티분의 D 아이투, 브이투는 엘투 디티분의 D 아이투 플러스 M의 디티분의 D 아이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수치 갖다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예.